천구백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 대한제국의 마지막 군주 고종 황제가 경복궁의 덕수궁 함녕전에서 갑작스럽게 붕어하였습니다. 공식 발표는 심장병. 하지만 모두가 석연치 않다고 느꼈습니다. 당시 나이 육십칠 세, 건강 상태가 위중하다는 보고도 없었으며 갑작스런 죽음은 조선 민중뿐 아니라 국내외 인사들에게도 충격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고종의 시신에서 혀가 사라졌다. 이 소문은 입에서 입으로 퍼지며 순식간에 조선 전역을 뒤흔듭니다. 혀가 뽑혔다. 사인은 독살이며 일본이 진실을 은폐하려 했다는 주장에 무게가 실립니다. 특히 당시 궁궐 내부에서 고종이 커피를 마신 후 쓰러졌다는 증언과 시신검안 시 혀가 검게 변해 있었다는 기록까지 겹쳐지며 혀 실종설은 더욱 진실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고종의 갑작스런 죽음 직후 삼일운동이 일어났다는 사실도 이 의혹에 불을 지폈습니다. 민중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임금님을 죽인 일본, 이대로 두고 볼 수 없다. 결국 그의 장례식은 조선의 마지막 황제의 장례가 아니라 독립운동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명확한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종의 혀실종이라는 미스터리는 백 년이 지난 지금도 조선 왕조 마지막 장면을 가장 섬뜩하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고종은 혀를 뽑힌 채 떠난 것일까요? 아니면 역사조차 감당하지 못한 비밀이었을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